세상에는요, 진심으로 했던 행동이 오히려 누군가에게 상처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믿음이었고 사랑이었고 보호하려던 마음이었는데 돌아온 건 차가운 거리감과 지울 수 없는 상처뿐이었습니다. 오늘 한평생 이야기에서는 미신과 믿음 사이, 그 경계에서 무너져 버린 한 가족의 이야기를 들려드립니다.
아휴, 그날이 아직도 기억나요. 2023년 설날 열흘 전쯤이었어요. 토요일 오후 아들이 신혼집 계약 마치고 며느리 될 아가씨를 처음으로 집에 데려왔지요. 추운 겨울바람이 쌩쌩 부는데 둘이 코트기 세워 올리고 손 꼭 잡고 들어오더라고요. 처음엔 딱 봐도 참 괜찮았어요. 며느리 되는 아가씨가 허리 굽혀 인사하는데 얼굴도 환하고 말씨도 얌전하고.
어머님, 처음 뵙겠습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그런데 그 웃는 표정 안에 묘하게 선이 느껴지더라고요. 이거 겉으론 싹싹한데 속은 딱딱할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스치듯 들었어요. 우린 다 같이 거실에 둘러앉았어요. 따뜻한 유자차 끓여놓고 과일 깎아놓고. 아들은 좋아 죽겠는지 계속 며느리 옆구리에 붙어서 제잘제잘. 나는 마음속으로 그래, 저렇게 좋아하는데 싶어서 괜히 기분 좋고 괜히 서운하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럴 때 복기운 제대로 불러야지 싶어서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지요. 우리 현수 잘 살게 하려면 첫 시작이 중요하다잖니. 신발 방향은 동쪽으로 맞추는 거야. 그래야 복이 들어온대. 근데 이 며느리라는 아가씨가요. 순간 잠깐 망설이더니 환하게 웃으면서 이렇게 말했어요.
어머니, 저희는 그런 거 안 믿어요.
이러면서 콧등으로 휙 웃더라고요. 그 순간 내 가슴 한쪽이 쎄하게 시려오는 거 있죠. 아, 이 아이는 다르구나. 우리 때처럼 복이고 운이고 그런 거 전혀 신경 안 쓰는구나. 근데 또 나는요, 괜히 쓸데없이 좋게 좋게 생각했어요. 그래, 요즘 애들은 저럴 수도 있지. 시간 지나면 달라지겠지. 혼자 그렇게 위로했지요. 그날 저녁 애들 돌려보내고 거실에 혼자 앉아 있는데 괜히 마음이 허하더라고요. 커튼 틈 사이로 겨울바람이 쌩 하고 드는데 그 찬바람이 내 마음까지 후벼 파는 느낌이었어요. 그래도 나는 믿었어요. 복은 마음에서 나오는 거니까. 내가 마음 다해 축복해주면 얘네도 잘 살겠지. 그랬어요.
근데 아니었어요. 그렇게 설날 지나고 한 달쯤 됐을 때였어요. 아들 부부가 신혼집으로 이사를 간다길래 나도 뭐라도 도와주고 싶어서 아침 일찍 찾아갔지요. 서울 외곽에 있는 신혼 아파트. 24평짜리라던가 새 아파트 냄새가 쎄한 게 나더라고요. 며느리는 벌써 정리를 다 해놨더라고요. 주방엔 전자레인지며 커피 머신이 번쩍이고 거실에는 큰 소파랑 새로 산 TV가 딱. 나는 속으로 생각했죠. 그래, 요즘 애들답게 깔끔하게 해놨네. 이럴 때일수록 복이 잘 들어오게 부적 하나 붙여야지. 그래서 내가 조심스럽게 가방에서 곱게 접어둔 부적을 꺼냈어요. 노란 종이에 빨간 글씨로 쓴 복부적이었어요. 내가 직접 무당집에서 받아온 거. 아들한테 조심히 말했어요. 현수야, 엄마가 부적 하나 받아왔어. 대문 안쪽에 살짝 붙여놓으면 복이 들어온단다. 근데 아들은 애매하게 웃기만 하고 대답을 흐리더라고요. 그때 며느리가 옆에서 확 끼어들었어요.
어머니, 요즘은 아파트 규정 때문에 대문에 뭐 붙이면 안 돼요. 괜히 이웃들한테 이상하게 보일 수도 있고요.
내가 깜짝 놀랐죠? 이상하게 보인다고? 복부적이 왜 이상해? 그래도 꾹 참았어요. 한번 참으면 복이 쌓인다고 생각했으니까. 그래서 다시 부드럽게 웃으면서 물었어요. 그럼 대문 말고 안쪽 신발장 위에라도 살짝 둘까? 근데 며느리가 뭐라는 줄 알아요?
어머니, 저희는 그런 미신 같은 거 믿지 않아요. 괜찮습니다.
딱 끊어 말하더라고요. 그 순간 가슴이 쿵 내려앉는 것 같았어요. 내가 복 빌어주겠다고 애들 잘 살라고 이 추운 날 아침부터 부적 들고 온 건데 이게 뭐야? 거절당한 거야? 무시당한 거야? 한참 동안 부적을 들고 멍하니 서 있었어요. 그때 아들이 민망했는지 얼른 분위기 바꿔보려고 이러더라고요.
엄마, 우리 대신 복 많이 빌어주세요.
아이고, 복은 마음만으로 되는 게 아니거든요. 행동으로 정성으로 끌어오는 건데 내 마음 그때부터 조금씩 서운함으로 가득 차기 시작했어요. 그 일이 있고 나서부터 내 마음이 계속 불편했어요. 신혼집에 다녀온 지 일주일이 넘었는데 가슴이 답답하고 왠지 모르게 불안하고 밤에 혼자 누워 있는데 괜히 가슴께가 꾹꾹 눌리는 것 같더라고요. 이러다 안 좋은 일 생기는 거 아닌가. 안 좋은 생각까지 들고 그래서 결심했어요. 그래, 무당이라도 한번 찾아가 보자.
2023년 3월 어느 토요일, 날씨가 쌀쌀했어요. 바람은 매섭고 하늘은 잿빛이었죠. 나는 버스를 두 번이나 갈아타고 시골 외곽에 있는 용하다는 작은 무당집을 찾아갔어요. 허름한 초가집 같은 곳이었어요. 문 앞엔 바람에 나부끼는 낡은 천막, 창문에는 먼지가 뿌옇게 끼어 있고 안으로 들어가니 향냄새가 코를 확 찔렀어요. 방 안은 조명도 어둑어둑했고 벽에는 붉은 글씨로 가득한 부적이 빽빽하게 붙어 있었어요. 책상 위에는 푸른 돌로 만든 구슬, 황동종, 손바닥만한 거울 같은 것도 놓여 있었고 거기 앉아있던 무당은 50은 훌쩍 넘어 보이는 여인이었어요. 짙은 화장에 눈빛이 이상하게 반짝였지요. 그 여자가 나를 보더니 입꼬리를 싹 올리면서 말했어요.
오셨네. 손님, 참 오래 참으셨네.
나는 그 말에 오싹했어요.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참았다는 걸 알아챘다? 무당이 내 손목을 잡고는 가만히 눈을 감더니 이렇게 말했어요.
며느리 사주가 아드님 팔자를 먹어요. 액막이 안 하면 집안 기운이 쑥 꺼집니다. 애기도 힘들어요. 살아있으려면 막아야 해요.
숨이 턱 막히더라고요. 나는 급하게 물었어요. 그럼 어쩌면 좋을까요? 무당이 한참을 있다가 말했어요.
며느리 손목에 매듭을 지어야 해요. 부적을 붙이고 조심해야 해요. 안 그러면 새 생명이 못 버텨요.
그 말을 듣는데 등골이 싸늘하게 식어버렸어요. 그리고 그 순간 확신했어요. 아, 내가 그냥 손 놓고 있을 때가 아니구나. 복을 빌어주는 걸 넘어서 이제는 지켜야 하는구나. 나는 부적이랑 매듭줄을 챙겨서 급하게 무당집을 나왔어요. 하늘은 여전히 잿빛이었고 바람은 더 세게 불고 있었어요. 코끝이 얼얼해지는데도 마음만은 딱 굳었어요. 지켜야 한다. 아들 가정, 내가 지켜야 한다. 그렇게 결심했어요. 그렇게 무당집 다녀온 지 두 달쯤 지났을 때였어요. 4월 중순 벚꽃이 다 떨어질 무렵이었지요. 아들이 전화를 했어요. 목소리가 설렘에 가득 차서 이러는 거예요.
엄마, 지연이 임신했대.
아이고, 그 소리 듣는데 얼마나 가슴이 벅차던지.
거실 한복판에서 두 손 모으고 절로 울었어요. 살았다, 살았다 했지. 그래서 바로 준비했죠. 미역국 끓이고 태교 잘하라고 손수 뜬 목도리도 포장하고, 그리고 조심스럽게 부적도 하나 챙겼어요. 아기 복 받으라고, 애기 건강하게 태어나라고 마음을 다해서. 며칠 뒤 며느리 보러 신혼집에 갔어요. 아파트 복도에 서 있는데 문을 열고 나온 며느리 얼굴을 보는 순간 쎄했어요. 웃긴 웃는데 눈밑이 퀭하고 피곤해 절은 얼굴. 안색이 영 아니었어요. 지연아, 괜찮아? 많이 힘들어 보여. 내가 조심히 물었더니 며느리가 억지로 웃으며 말했어요.
괜찮아요, 어머니. 입덧이 좀 심해서요.
그래서 나는 더 마음이 급해졌어요. 이럴 때일수록 부적을 붙여야 한다. 아기를 지켜야 한다. 내 가방을 살짝 열었지요. 노란 부적이 보이게. 그리고 부드럽게 말했어요. 지연아, 어머니가 부적 하나 받아왔어. 대문 안쪽에 살짝 붙이자. 애기 건강하게 태어나라고. 근데 그 애가요, 한참 동안 대답을 안 해요. 가만히 나를 보는데 눈빛이 싸늘해지는 거 있죠. 그리고는 딱 잘라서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어머니, 죄송한데요. 저 그런 거 정말 불편해요.
그때 내 손에 들려있던 부적이 세상에서 제일 쓸모없는 휴지 조각 같아졌어요. 가슴이 철렁 내려앉더라고요. 아들은 눈치 보다가 얼른 끼어들었어요.
엄마, 그냥 지연이 편하게 해줘. 요즘 많이 예민해.
아휴, 그래. 임신하면 예민할 수 있지. 그래서 나도 그냥 가방에 부적 넣고 웃으며 넘겼어요. 근데요, 그날 이후로 며느리는 날 대하는 태도가 아주 조금씩 티 안 나게 달라졌어요. 눈 마주치는 걸 피하고 내가 하는 말에 웃지도 않고. 하루는 내가 미역국 끓여서 가져갔더니 현관 앞에서 며느리가 말했어요.
어머니, 미역국 냄새가 너무 힘들어요. 죄송하지만 오늘은 그냥 가시면 안 될까요?
그 말을 듣는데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어요. 내가 짐이구나. 복을 빌어주러 온 내가 이 집에선 짐이구나. 그렇게 나는 점점 이 집 문턱을 밟기가 두려워졌어요. 숨 죽이고 발끝에 힘주고 눈치 보면서 다녀야 했어요. 그렇게 나는 점점 이 집 문턱을 밟기가 두려워졌어요. 그래도 말이죠. 아들 가정은 지켜야 했거든요. 내 복, 내 정성, 내 믿음으로라도 지켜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조심조심 몰래 부적 하나를 준비했어요. 노란 종이에 빨간 글씨로 빼곡히 써진 부적. 아들 베개 밑에 살짝 살짝 넣었어요. 아무도 모르게. 아기 건강하게 태어나게 해주세요. 이 집안에 복이 들어오게 해주세요. 정성으로, 기도로, 숨죽여서. 그렇게 놓아뒀어요. 그런데요, 딱 한 달 뒤였어요. 7월 초 습하고 더운 어느 일요일 오후. 갑자기 아들한테 전화가 왔어요. 목소리가 딱딱하게 굳어서.
엄마 이불 빨래하다가 부적 나왔어. 이거 엄마가 넣었지?
순간 가슴이 턱 막혔어요. 괜히 죄 지은 것 마냥 숨도 제대로 못 쉬겠더라고요. 나는 겨우 입을 열었어요. 아휴, 엄마가 다 너희 잘 되라고. 그거 하나 넣었다고 무슨 큰일 나니? 근데 아들이요, 숨을 몰아쉬더니 터질 듯이 소리치더라고요.
엄마, 우리한테 왜 이래요? 지연이 지금 힘들어 죽겠는데 엄마까지 이렇게 스트레스 주면 어떡해요?
아들의 그 소리 내 가슴을 쿡쿡 찔렀어요. 그런데도 나는 꾹꾹 눌러 참았어요. 왜냐하면 나는 확신했거든요. 내가 복을 빌어주는 거야. 나는 잘못한 게 없어. 그렇게 생각했어요. 진심으로. 그렇게 아들한테 부적 사건으로 호되게 혼나고 나는 한동안 신혼집 근처에도 안 갔어요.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나? 억울하기도 하고 서운하기도 하고. 근데 7월 말 한창 무더위가 기승을 부릴 때였어요. 아들한테 전화가 왔어요. 목소리가 거의 끊어질 듯 쥐어짜는 소리였어요.
엄마, 지연이 유산했어.
그 한마디에 세상이 멈춘 것 같았어요. 귀가 멍해지고 심장이 쿵 내려앉는 느낌.
병원 갔는데 스트레스 때문이래. 입덧도 심했고 마음고생도 심해서 버티질 못했대.
그 얘기 듣고 나는 그냥 핸드폰 놓고 거실 바닥에 털썩 주저앉아 버렸어요. 숨도 못 쉬겠더라고요. 머릿속엔 온통 한 가지 생각뿐이었어요. 내 말 들었으면, 복을 끌어당겼으면 이렇게 되진 않았을 텐데. 아휴, 진짜 내 말만 들었어도 아기도 살고 가정도 지켰을 텐데. 그 일 이후로 아들과 며느리는 급격히 멀어졌어요. 같이 살긴 하는데 말도 거의 안 하고 얼굴만 맞대면 싸우고, 며느리는 눈만 뜨면 울고 아들은 집에 들어오기도 싫어하고. 나도 알았어요. 이 집은 끝났구나 하는 걸. 근데도 나는 내 마음속으로 계속 되뇌었어요. 나는 잘못한 거 없어. 나는 다 복 빌어주려고 한 거야.
결국 2024년 초봄, 봄비가 추적추적 내리던 날이었어요. 아들이 전화를 했어요.
엄마, 나 지연이랑 이혼했어.
그 소리 듣고 나는 아무 말도 못했어요. 입술만 달싹이다가 그냥 조용히 끊었어요. 그날 밤 혼자 거실에 앉아 불도 안 켜고 어둠 속에서 생각했어요. 그래, 어쩔 수 없었어. 내가 잘못한 게 아니야. 복을 몰아주려 한 거지. 내가 어떻게 복을 준다 해도 싫다는데. 지금 생각해봐도 그래요. 나는 정말 진심으로 아이들 잘 되라고 한 거예요. 복을 빌어주고 싶었고, 나쁜 기운 막아주고 싶었고, 내가 그렇게 믿고 살아왔고, 그걸로 우리 집도 망한 적 없었어요. 근데 왜 그 애는 그걸 그렇게 싫어했을까? 왜 나를 그렇게 밀어냈을까? 지금도 솔직히 나는 잘 모르겠어요. 나는 뭘 잘못했는지 정말 모르겠어요. 정말 모르겠어요.
누구보다 복을 빌어주고 싶었던 마음이 결국 가장 큰 상처가 되어 돌아왔던 이야기. 진심이었지만 진심만으로는 지킬 수 없는 관계가 있습니다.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사랑과 집착, 그 경계는 어디서 갈리는 걸까요? 한평생 이야기였습니다. 좋아요와 댓글로 당신의 생각도 들려주세요. 구독해 주시고 더 많은 이야기와 함께 하세요. 감사합니다.